햄들 흑반입니다. 흑반이가 성장함에 따라 사업 제휴가 들어오는데 뭐 개인정보상 뭐 제가 내용은 생략하고 다시 한번 이 글이 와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흑반이는 유튜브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유튜브 아는 거 없고 후구입니다. 후구. 후구라서
흑반 행님들이 주는 우유가 제일 좋아요. 우유, 우유.
뭐 influence, influence가 뭔 뜻이고 뭐 영향력 있는 뭐 그런 거가 잘 모르겠는데, 흑반이는 그냥 막 유튜브 그냥 하는 게 형님들하고 소소하게 대화하고 많이 물려도 좋습니다. 물리면 또 기다렸다가 탈출하고 막 그런 재미 아니겠습니까?
아니다, 물리면 아파.
대박 치면 좋긴 하겠지만 대박을 못 쳐도 좋습니다. 그냥 지금 여기 우리 구독자 형님들하고 막 샬라샬라 리플 얘기하면서 이런 것도 되게 좋고요, 저는. 그래서 일단 제가 다시 한번 뭐 이런 제휴 오면 뭐 많이 거절을 합니다. 코인 관련 협업 홍보 정중하게 거절드리겠고, 다만 그런 거 아니고 우리 그냥 코인 구독자 형님들 뭐 머리 많이 빠지시는 형님들 스트레스 많이 받는 용품, 스트레스 푸는 용품, 우리 형님들 투자하는 형님들한테 좋은 것, 뭐 그런 거는 괜찮습니다.
아, 아니지.
건강 같은 거 관련된 거, 그런 거는 내가 뭐 이렇게 형님들한테 형님 이거 써보니까 괜찮더라 이렇게 편하게 얘기할 수는 있어도 막 우리 형님들한테는 막 제가 막 이런저런 얘기 하고 싶진 않습니다. 네, 만약에 또 코인 홍보나 뭐 이런 코인 뭐 우리가 잘 모르는 거 이런 얘기들을 하신다면 죄송하지만 규정상 강퇴를 할 겁니다. 강퇴를 할 거고, 흑반 형님들이 다들 많이 버셨다라기보다 주로 이제 많이 잃으신 형님들이 함께 존버해서 그 존버한 만큼의 복구하고 탈출 및 익절하는 게 흑반 채널이 있는 존재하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.
내가 좀 그러려고 존버 채널 만든 겁니다.
저는 뭐 대단한 유튜버도 아니고 그저 형들과 같은 하나의 흑우일 뿐인 거고, 그 흑우를 대신해서 제가 이렇게 채널 하는 거니
존버 채널이에요. 그뿐입니다.
흑반 채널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겠지만 이 부분은 제가 정중하게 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공개적으로 거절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